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왜 어떤 사람에게는 자식들이 효도하고 건강하며 좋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살아가는 걸까요? 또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재물 걱정 없이 마음 편히 지내실 수 있을까요? 혹시 이런 분들을 보면서 부러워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이런 복 많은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일상 속에서 실천하고 있는 5가지 특별한 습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습관들은 2500년 전 부처님께서 법화경과 아함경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주신 지혜에서 나온 것입니다. 법화경에서는 일체 중생실유불성이라 하여 모든 중생에게 부처님 성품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누구나 복을 받을 수 있는 본성을 타고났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이 5가지 습관을 실천하시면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던 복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할 것입니다. 첫 번째, 인복이 넘치는 사람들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마음이 근본이며 마음이 주인이고 마음으로부터 만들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야말로 모든 복의 근원인 것입니다. 증일아함경에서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하늘의 복을 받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작은 것에도 고마워하고 당연한 것도 감사히 여기는 마음가짐 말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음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음에 고마워하는 것입니다. 밥 한 끼를 먹을 수 있고 따뜻한 잠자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할 일이지요. 유마경에서는 마음이 청정하면 국토가 청정하다고 했습니다. 감사하는 청정한 마음이 우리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하루를 시작하면서 1분이라도 감사 기도를 올리거나 마음속으로 고마운 일들을 떠올립니다. 가족이 건강한 것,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도 작은 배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누군가를 기다려주고 마트에서 지나가는 길을 내어주고 이웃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것들이요. 불설아미타경에서는 작은 선근도 소홀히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작은 선행들이 모여서 큰 복을 만들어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주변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고 그 에너지가 다시 우리에게 복으로 돌아옵니다. 화엄경에서 말씀하신 일체유심조, 즉 모든 것이 마음에서 만들어진다는 가르침이 바로 이것입니다.
두 번째, 인복 넘치는 사람들은 좋은 인연을 부르는 특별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설무량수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선언선행으로 중생을 교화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말과 좋은 행동이 사람들의 마음을 감화시킨다는 뜻입니다. 또한 잡아함경에서는 좋은 법과 함께하는 것이 성도의 전부라고 하셨습니다. 이분들은 말할 때 항상 상대방을 배려하고 따뜻한 마음을 담아 이야기합니다. 법구경에서는 부드러운 말은 뼈를 꺾는다고 하여 온화한 말의 힘을 강조하셨습니다. 가족과의 대화에서도 비난하거나 꾸짖기보다는 이해하고 격려하는 말을 먼저 합니다. 자식들과 이야기할 때도 너는 왜 그래? 대신 괜찮다, 우리 함께 해보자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친구들과 만날 때도 남의 흉을 보거나 불평불만을 늘어놓기보다는 좋은 이야기를 나누려 노력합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파트 복도에서 마주치면 먼저 밝게 인사하고 상대방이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진심으로 위로해줍니다. 유마경에서는 일체 중생을 어버이처럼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내 가족처럼 따뜻하게 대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런 분들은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줍니다. 중간에 끊거나 자신의 이야기로 화제를 돌리지 않고 상대방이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대승기신론에서는 대자대비심으로 중생을 섭취한다고 했는데 이런 자비로운 마음으로 사람들을 품어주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는 사람들의 마음을 열게 하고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모이게 됩니다. 화엄경의 인다라망 사상처럼 좋은 인연들이 서로 연결되어 더 큰 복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인복이 넘치는 사람들은 베푸는 것을 좋아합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보시바라밀이 모든 공덕의 첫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푸는 것이야말로 복을 쌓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증일아함경에서는 베푸는 자는 받는 자보다 복이 크다고 하셨고 보시하는 마음에 네 가지 공덕이 있다고 설명하셨습니다. 첫째는 재물이 늘어나고, 둘째는 명예가 높아지며, 셋째는 지혜가 밝아지고, 넷째는 수명이 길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분들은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마음과 시간도 아끼지 않고 나누어 줍니다. 길에서 무거운 짐을 든 할머니를 보면 자연스럽게 도와드리고 버스에서는 자리를 양보합니다. 마트에서 계산할 때 뒤에 기다리는 분이 급해 보이면 순서를 양보하기도 합니다.
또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을 때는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무량수경에서는 보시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재시는 물질로 돕는 것, 법시는 좋은 가르침을 전하는 것, 무외시는 두려움을 없애주는 것입니다. 꼭 큰 돈이 아니어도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선을 다해 도움의 손길을 뻗는 것입니다. 가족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들이 필요로 할 때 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며느리나 사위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보여줍니다. 이런 분들은 베풀 때 조건을 달지도 않고 나중에 보상을 바라지도 않습니다. 유마경에서 말하는 무주상보시, 즉 상에 머물지 않는 보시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냥 진심으로 상대방이 좋아할 모습을 상상하며 기쁜 마음으로 베푸는 것입니다. 반야심경에서 보시바라밀다라고 했듯이 베푸는 것이 곧 완전한 지혜의 실천인 것입니다. 베푸는 만큼 받게 되고 나누는 만큼 풍요로워지는 것이 연기법의 이치입니다. 네 번째, 인복이 넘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성장시킵니다. 법화경에서는 일체 중생 개당작불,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무한한 성장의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금강경에서는 응무소주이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낼지니라고 하셨습니다. 고정된 생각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라는 뜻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배우기를 멈추지 않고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익혀나가는 것입니다. 대방광불화엄경에서는 불가득성즉 실상성이라 하여 얻을 수 없는 성품이 곧 참다운 성품이라고 하셨습니다. 완전함을 추구하되 완전함에 집착하지 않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이분들은 매일 조금씩이라도 독서를 하거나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명상이나 기도 시간을 갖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조용한 시간에 경전을 읽거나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화가 날 때 즉시 반응하지 않고 한번 숨을 고르며 생각할 시간을 갖습니다. 이 감정이 나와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유식학에서 말하는 전식득지, 즉 의식을 전환시켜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실수하거나 잘못했을 때도 자책하기보다는 이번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겸손해지고 젊은 사람들에게서도 배울 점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문화에 대해서도 거부감을 갖기보다는 호기심을 가지고 천천히 익혀나갑니다. 법화경의 상불경보살처럼 모든 사람을 부처님처럼 공경하며 배우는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마음이 성장하면 삶의 질도 함께 높아지고 주변 사람들도 이런 모습을 보고 존경하게 됩니다. 화엄경에서 말하는 신불급 중생시 삼무차별, 즉 마음과 부처와 중생이 차별이 없다는 깨달음에 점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인복이 넘치는 사람들은 말과 행동이 긍정적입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말은 씨앗과 같아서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마음이 앞서고 마음이 주인이며 마음으로부터 만들어진다. 맑은 마음으로 말하면 복이 그림자처럼 따른다고 하셨습니다. 중화함경에서는 정어를 팔정도 중 하나로 말씀하시며 올바른 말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거짓말, 이간질하는 말, 거친 말, 꾸며대는 말을 하지 말고 진실하고 화합을 돕고 부드러우며 유익한 말을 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분들은 부정적인 말보다는 희망적이고 따뜻한 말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안 될 거야, 힘들어, 나는 운이 없어 같은 말 대신 잘 될 거야, 할 수 있어, 분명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고 말합니다. 설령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도 이것도 지나갈 일이야, 이 경험을 통해 더 성장할 수 있을 거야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가족들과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실수했을 때 너는 항상 그래라고 말하기보다는 괜찮다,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격려해줍니다. 불설관 무량수 불경에서는 구업청정이라 하여 말의 업이 청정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이런 분들은 혼자 있을 때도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줍니다. 거울을 보면서 오늘도 건강하고 아름다워, 오늘 하루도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라고 자기 자신을 격려합니다. 이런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하루 종일 마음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행동에서도 긍정성이 드러납니다. 웃는 얼굴로 하루를 시작하고 사람들을 만날 때 밝은 에너지를 전해줍니다. 유마경에서 불국토를 청정하게 하려면 마음을 청정하게 하라고 하신 것처럼 밝고 긍정적인 마음이 주변 환경까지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승만경에서는 여래장 사상을 말씀하시며 우리 안에 이미 부처님의 청정한 성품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말과 행동을 통해 우리 안에 불성을 현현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말과 행동이 습관이 되면 주변에도 좋은 기운이 가득해지고 자연스럽게 좋은 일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인복이 넘치는 사람들의 5가지 특별한 습관에 대해 불교 경전의 가르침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감사하는 마음가짐으로 법구경의 일체유심조를 실천하는 것. 둘째, 좋은 인연을 부르는 따뜻한 태도로 잡아함경의 선지식 가르침을 따르는 것. 셋째, 베풀고 나누는 마음으로 법화경의 보시바라밀을 실현하는 것. 넷째, 끊임없는 성장으로 금강경의 응무소주이생기심을 체득하는 것. 다섯째, 긍정적인 언행으로 중화함경의 정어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5가지는 모두 2500년 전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지혜에서 나온 것이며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바꿀 수는 없지만 오늘부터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법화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일념삼천, 한 생각 속에 삼천 대천 세계가 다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생각, 한 말씀, 한 행동이 온 우주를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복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화엄경에서 말씀하신 원행구족처럼 원력과 행동이 함께할 때 모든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복된 변화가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함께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